제가 이 년 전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이슈가 있었을 때 소금 대란이 일어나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생각이 든 거죠. 아, 나 이거 소금 팔아볼까? 그래서 그때 소금 하나로 일주일 만에 칠백이십만 원 정도를 벌게 됐습니다. 와, 나 이거 진짜 퇴사해야겠다. <laughs> 너무 신났죠, 진짜. 지금 여기 휴지 롤이 있죠. 지금 이게 삼십 롤짜리 세 팩이 이만 팔천삼백십 원이에요. 제가 쿠팡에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이만 팔천삼백십 원짜리가 오만 원에 팔리고 있죠. 사만 육천 원, 그리고 오만 칠천 원, 이런 식으로 가격 차이가 나는 거예요. 하나만 팔아도 만 오천 원씩, 그냥 치킨 한 마리씩 이렇게 삼십일 퍼센트가 남게 되는 구조인 거죠.
휴지 같은 생활용품들이야 찾아보면 있겠는데 이슈가 되는 그런 상품들 어떻게 대표님은 찾으세요?
트렌드 상품까지는 진짜 풀기 어려운데, 아, 진짜 풀어도 되나?
좀 풀어주세요.
아, 풀어드려요? 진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laughs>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부업으로 트렌드 상품을 쿠팡에 판매하고 있는 셀러 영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평소에 출근 몇 시에 하세요?
평소에 열 시까지 가는 편입니다.
부업으로 지금 하신다 그랬잖아요. 부업으로 어떤 일 하시는 거예요?
쿠팡에서 오늘 잘 팔리는 상품들, 좀 트렌드로 떠오르는 상품들을 쿠팡에 그대로 올려서 판매를 하는 건데, 트렌드 상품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당장 저번 달에도 있었는데 혹시 우지라면이라고 아십니까? 우지라면이 뭐냐면요, 삼양라면에서 옛날에 천구백육십 년대 또에 그때 소기름으로 라면 튀겼다 해가지고 되게, 네네네, 그게 십일월 달에 또 사오십 년 만에 나오게 된 거죠.
아, 옛날 삼양라면이요?
트렌드로 떠오른 거죠. 그럼 그 상품을 쿠팡에 검색해봤는데 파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럼 저희가 그 제품을 마트라든지 아니면 온라인 인터넷 최저가라든지 그런 데서 싸게 떼와서 쿠팡에서 이제 판매를 하는 resell 구조인 거죠.
아, 그럼 쿠팡에서 제일 먼저 판매를 하신 거겠네요?
네, 제 팀원분이 전국에서 최초로 그 우지라면을 등록을 하셨어요. 아, 아주 상당한 또 수익을 벌어가셨습니다.
얼마나 벌었는데요?
그분이 첫 달부터 그 제품 하나로 순수익 천이백만 원 벌어가셨어요.
우지라면을 얼마에 떼와서 얼마에 팔고 마진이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라면이 보통 한 봉다리에 한 사천 원 정도 하죠? 사천 원, 오천 원? 근데 그분은 최종 마진율이 한 이십삼 퍼센트 정도 나오더라고요. 사실 마진 같은 경우도 파는 사람이 쿠팡에 없기 때문에 비교군이 없어서 제가 판매하기 나름인 구조가 되는 거거든요. 제가 그걸 떼다가 사만 원에 팔아도 되고 상관이 없는 게, 예전에 허니버터칩 혹시 기억나세요? 마트에서 막 만 원씩 팔고 했었잖아요. 그래도 사람들 사갔잖아요. 엄청 희소성이 있으니까. 거기서 수익이 나오는 구조인 것 같아요.
트렌드 상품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뭔가 이슈가 있어야지만 판매가 될 것 같은데 이슈가 없을 때는 어떻게 해요?
트렌드 상품을 제가 이제 판매를 한다고 하면 그럼 트렌드에 빠삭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많이들 걱정들 하세요. 근데 사실 저는 트렌드만 노리는 게 아니고 데일리 상품도 노리고 있거든요. 데일리 상품이라고 하면 저희가 지금 생필품들 꾸준히 살 수 있는 것들, 섬유유연제라든지 뭐 참치캔, 스팸, 신라면 이런 것들 있죠. 근데 그런 것들 중에서도 사람들이 데일리로 찾는데 거기 안에서도 베스트 상품들, 제일 많이 찾는 상품들을 볼 수 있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서도 데일리 상품들로 꾸준하게 매출을 이어가면서 어찌 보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복권이라고 쳤을 때 데일리 상품은 연금 복권 같은 느낌이고 트렌드 상품은 로또 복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연금 복권도 그냥 달달이 타다가 한 번씩 로또 맞으면 좋잖아요. 그런 식으로 해서 막 무조건 트렌드 상품만 노린다? 그런 건 또 아니어서 부담이 진짜 없어요.
쿠팡하면 사실 요즘 이슈도 많고 많이 소비자들도 떠났다?
네, 맞아요.
뉴스도 나오잖아요. 탈퇴도 하고 막 이랬는데 크게 영향은 없으신가요?
맞아요. 네. 오히려 제가 계속 삼천만 원대 매출을 유지하다가 이번 달에 오천만 원을 넘었는데 그 개인정보 이슈라든지 아니면 뭐 쿠팡이 없어진다, 새벽 배송이 이제 금지된다 난리 났잖아요. 제가 그때 밖에서 식당에서 밥을 먹다가 뉴스를 봤는데 뉴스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오히려 그 이슈가 있고 나서 쿠팡의 이용자가 소폭 상승했다 라는 뉴스를 봤어요. 그러니까 사실 쿠팡이라는 게 이미 일상생활에 많이 녹아져 있잖아요. 저도 솔직히 쿠팡을 거의 사랑하는 입장으로 로켓 배송을 매일 쓰는 것 같은데 끊을 수가 없는 거죠, 사실.
그래서 대표님은 지금 쿠팡으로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고 얼마나 벌고 있어요?
네. 매출은 이번 달 오천만 원 정도 나왔고 마진율은 한 십칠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어요. 한 팔, 구백?
이걸 부업으로 하신다 그랬는데 본업도 있으신 거고요.
네네. 본업은 제가 원래 대기업을 다니다가 세 달 전에 퇴사를 해서 지금 서울에 올라왔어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현대자동차를 붙었거든요. 특별 채용으로 제가 붙게 돼가지고 한 이 년 정도 다니다가 지금 퇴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연봉이 얼마나...
이 연봉 많이 여쭤보시는데 사실 사람들이 잘 안 믿거든요. 제가 초봉이 일억이었어요.
왜 퇴사를 하셨어요?
제가 사실 대기업에 입사하기 전에 좀 크게 사기를 한번 당했거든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돈에 좀 욕심이 많아가지고 어디 물류센터 공장, 또 제가 평택 사람이거든요. 평택에 쌍용자동차 혹시 있는 거 아시죠? 거기서 페인트 찌꺼기 닦으면서 그렇게 고등학교 때 모았던 돈이랑 군대에서 진짜 차곡차곡 모았던 돈이랑 다 해서 제가 전역하면서 한 사천삼백 정도가 있었어요. 제가 그때 또 돈에 욕심이 많으면 어디로 갈까요? 부동산에 또 관심이 갔죠. <laughs> 하면서 그때 부동산 투자를 했는데 제대로 사기를 맞은 거예요. 분양 사기를 맞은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 제가 모았던 돈을 전부 계약금으로 날리고 지금도 소송 중에 있거든요. 영부터 다시 시작을 하려다 보니까 아, 당장 부업을 해야겠다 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러면서 회사에 입사하면서 동시에 부업들을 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부업들 여러 가지 하다가 다 실패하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쿠팡 부업만이 당장 돈이 됐어요. 이것 말고는 돈 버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었습니다. 쿠팡 부업만이 시작 하루 만에 돈을 벌 수 있었어요.
아,
이게 첫 수익은 진짜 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이 년 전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이슈가 있었을 때 그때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일어나면 저희가 깨끗한 바닷물이 없잖아요. 깨끗한 바닷물이 없으니까 소금을 못 만드는 거죠. 아니나 다를까 그때 뉴스를 보니까 소금 대란이 일어나가지고 지나가던 소금 포대 싣고 다니던 트럭도 막 절도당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생각이 든 거죠. 아, 나 이거 소금 팔아볼까?
라는 생각으로 소금을 그때 판매하게 됐죠. 첫 달부터. 그래서 그때 소금 하나로 일주일 만에 칠백이십만 원 정도를 벌게 됐습니다.
그렇게 대란이었으면 가져오기도 힘들었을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아무래도 저는 트렌드 상품이고 resell이다 보니까 갖고 오는 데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제가 소금 공장을 운영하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쿠팡에서 진짜 유명한 천일염 제품들, 뭐 로켓 배송들 다 품절이고, 제가 그때 천일염 키워드를 검색했을 때 상품 일 위를 먹을 수 있었던 이유가 그걸 공급해주던 공장을 제가 찾았거든요. 그분한테 연락해서, 직접 공장한테 연락해서 나 지금 주문건 한 이삼백 개 밀렸으니까 내가 대신 팔아줄, 팔아줄 테니까 나한테 소금 좀 공급 좀 해줘 하면서 그렇게 또 위탁 계약까지 맺게 된 거죠. 그때 진짜 눈이 돌았어요. 왜냐면 제가 입사하면서 동시에 부업을 시작했다 보니까 첫 달부터 거의 일반 직장인 월급의 네 배를 번 거잖아요. 와, 나 이거 진짜 퇴사해야겠다. <laughs> 너무 신났죠, 진짜.
대표님은 사람들한테 이런 걸 왜 알려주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제가 막 홍보를 한다기보다 시니어분들이 되게 저한테 메일이 많이 오세요. 좀 알려달라, 가르쳐달라, 얼마면 되냐, 장난 아니게 많이 오는데 <laughs> 전 사실 돈 받을 필요도 없고 그냥 저는 무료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무료 소통방을 이십사 시간 동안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거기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이제 그분들한테 저희 정보 소통방만 들어오셔도 수익 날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들어오시는 분들 진짜 다들 금방 또 수익화를 달성을 하시더라고요. 이게 진짜 얼마나 쉽고 시간이 적게 드는 건지 가서 제가 전부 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만 보셔도 오늘부터 바로 시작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도 같이 한번 가서 배워볼까요?
어, 좋습니다.
올라갑니다. 삼 층. 인증되었습니다.
보시죠.
그럼 쿠팡 하신다 그랬는데 매출 먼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매출 지금 보시면 오천백 정도 찍혔네요. 이번 달이고요. 광고는 하나도 돌리지 않고 있습니다. 저한테 배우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제가 하는 쿠팡은 유지비가 없어서 좋다. 왜냐면 제가 파는 거는 보통 트렌드 상품이기 때문에 굳이 제가 먼저 알리려고 광고비를 쓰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남들이 다 검색을 하면서 일 페이지에 있는 제 상품만 찾기 때문에 제가 굳이 남들한테 알릴 필요가 없는 거죠.
대표님 상품 어떤 거 어떤 거 팔았었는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상품 지금 파는 거는 보여드릴 수 없고요. 왜냐면 지금 제가 알려드렸다가 제 영상 보시고 저 거를 가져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팔았던 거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어떤 걸 판매를 했었냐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커피 제품들도 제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호신용품들도 팔고 있고, 단순히 뭐 진라면 이런 것도 팔 수 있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생필품 아니면 생활용품 이런 것들을 주로 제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런 진라면은 오뚜기에서 받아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제가 오뚜기 공장을 직접 찾아갈 필요는 없어요. 이런 거는 충분히 resell로도 판매가 가능한 품목이어서 지금 시작해도 바로 돈 벌 수 있는 품목들만 제가 건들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나가고 있죠.
그럼 저런 제품을 어떻게 가져와서 어떻게 판매를 하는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좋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네이버에 제가 에누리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에누리가 전국에 있는 상품들을 전부 최저가로 볼 수 있게 모아두는 사이트이거든요. 그럼 지금 제가 에누리를 들어와서 여기서 어떤 상품을 검색하던 전국 최저가를 바로 보여주는 사이트란 말이죠. 그럼 이 안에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베스트 있죠. 이걸 지금 눌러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핫한 제품, 쇼핑 베스트, 지금 전국에서 잘 팔리고 있는 상품들의 최저가를 보여주는 탭인 거예요. 그럼 저는 여기서 상품을 하나 잡아가지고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여기 휴지 롤이 있죠. 그냥 평범한 휴지 롤이거든요. 지금 이게 삼십 롤짜리 세 팩이 이만 팔천삼백십 원이에요. 그럼 이 상품명을 그대로 긁어와서 제가 쿠팡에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이만 팔천삼백십 원짜리가 쿠팡에 얼마에 팔리고 있는지 한번 볼게요. 이만 팔천삼백십 원이 오만 원에 팔리고 있죠. 사만 육천 원, 그리고 오만 칠천 원, 이런 식으로 가격 차이가 나는 거예요. 아니 이만 팔천 원짜리를 누가 오만 원에 사라고 이제 궁금해 하실 수 있잖아요. 쿠팡 같은 경우는 당장 내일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 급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리고 쿠팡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쿠팡에서 어떤 물건을 사던 당장 빨리 오니까 라는 인식이기 때문에 가격을 잘 보지 않아요. 그리고 쿠팡을 이용하는 사람은 굳이 굳이 인터넷 최저가를 찾아서 구매를 하지 않는단 말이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책상이나 아니면 뭔가 예쁜 컵 이런 거 살 때는 네이버를 갈 것 같아요. 근데 쿠팡을 이용하는 사람들은 제가 파는 게 생필품이잖아요. 사람들이 생필품 사는데 가격도 안 보고 상세 페이지 이런 것도 안 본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상세 페이지도 직접 뭔가 꾸미고 이런 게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 오늘 시작해도 내일 볼 수 있는 구조가 진짜 너무 단순해서 당장 바로 팔리는 걸 팔기 때문에 그래서 수익화가 굉장히 빠른 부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상세 페이지에는 근데 저희가 법적으로 정해진 게 상세 정보는 무조건 필수로 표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껌이라고 봤을 때 이 껌의 상세 정보가 어디 있죠? 여기 있죠. 이 부분만 제가 캡처를 따서 이것만 상세 페이지로 넣고 마무리를 합니다. 더 이상 꾸미는 거 없어요.
지금 현 시점에 대표님이 상품을 등록을 한다면 어떤 상품을 등록하실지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네. 아, 근데 제가 상품 등록은 원래 잘 안 풀거든요. 왜냐면 이게 전부여서 이거 알려드리면 피디님도 내일 당장 버실 수 있을걸요?
저도 좀 벌면 안 될까요?
<laughs> 추우신데 또 먼 길 오셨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보시면은 제가 이만 팔천 원에 떼와서 오만 사백 원에 판다고 했을 때 얼마가 남는지 한번 마진 먼저 계산을 해볼게요. 마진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서는 부가세랑 쿠팡 수수료, 각종 부대 비용을 전부 뺀 금액을 볼 수 있는 곳이거든요. 지금 잘 팔리는, 지금 트렌드로 떠오르는 이 휴지 제품이 얼마에 남냐면 오만 원에 팔았을 때 이만 팔천삼백십 원에 떼오면 하나만 팔아도 만 오천 원씩, 그냥 치킨 한 마리씩 이렇게 삼십일 퍼센트가 남게 되는 구조인 거죠. 해서 이거를 한번 등록을 같이 해볼까요? 이 쿠팡에 고유번호가 있어요. 상품번호의 이 뒷부분이 있거든요. 이거를 따서 카탈로그 매칭하기에 검색을 해볼게요. 매칭에 검색을 해서 하면은 옵션 선택, 여기서 아까 제가 찾았던 그 제품이 있죠.
네.
이거를 선택만 하면은 상품명을 제가 건들 필요도 없어요. 여기 보시면 상품명도 자동으로 나와 있죠. 그리고 상세 정보도 알아서 나와 있죠. 또 여기까지 상품 주요 정보까지 제가 건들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이 방법을 쓰면은 제가 할 거는 단 세 가지밖에 없거든요. 세 가지가 뭐냐면요, 썸네일과 상세 정보와 그리고 제가 팔 가격, 이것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썸네일도 제가 만들지 않아요. 어떻게 하냐면요, 지금 여기 올라와 있는 이 썸네일 있죠.
이걸 그대로 갖다 씁니다. 이렇게 지금 캡처만 하시면 돼요. 캡처를 해서 지금 자동으로 저장이 됐죠? 그리고 대표 이미지 가서 제가 방금 캡처한 거를 그대로 넣으면 썸네일 바로 완성됐죠? 이게 끝이에요.
어, 그러네요.
그리고 상세 정보는 뭘 넣어야 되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딱 상품 상세 정보 있죠. 상세 정보도 제가 이걸 그대로 갖다 쓸 건데 이것도 너무 쉬운 게 이거를 클릭해서 그대로 지금 옮겨지죠. 바탕화면에 둘게요. 완성이 됐죠. 그럼 이거를 그냥 그대로 상세 페이지 갖다 붙이면 끝이에요. 드래그하고 아까 만들었던 썸네일 한번 더 붙이고 이러면 상세 페이지도 끝이에요. 제가 지금 썸네일과 상세 페이지 끝났어요. 그럼 마지막 하나 남은 게 뭐죠? 가격이죠. 가격은 얼마에 팔아야 되냐. 제가 이 상품을 지금 오만 사백사십 원에 팔고 있는데 이 가격보다 백 원, 이백 원만 싸게 팔 수만 있어도 아까 이 제품이 몇 위에 있었죠? 바로 이 위에 있어요. 그럼 제가 이 오만 사백사십 원보다 백 원, 이백 원만 싸게 팔 수 있어도 제가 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광고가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백 원, 이백 원 싸게 팔아야 되는데 한 오만 원 정도에 한번 팔아볼게요. 판매가 오만 원이라고 잡고 구백구십구 개를 설정을 하면 가격은 끝이 나는데요. 여기서 그러면 제가 백 원, 이백 원 싸게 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또 누군가 저보다 백 원, 이백 원 싸게 팔 거잖아요. 그럼 저는 또 경쟁에서 밀리겠죠? 그럼 제가 이거를 매일 관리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냐면 사람들이 잘 안 쓰는 가격 조정이라는 게 있어요. 자동 가격 조정을 제가 켜서 시작 가격을 어차피 저는 이만 팔천 원에 떼오니까 최저가 사만 팔천 원에 오만 천 원까지 최고가를 설정을 해두면은 이 사만 팔천 원과 오만 천 원 이 사이에서 잘 팔리는 가격으로 누군가 사만 구천팔백 원에 들어와도 사만 팔천 원까지는 제가 계속 그 사람을 자동으로 선점을 할 수 있게 조정을 걸어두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거 알려드리는 게 피디님 오늘 또 먼 길 오셨으니까 휴지 직접 하셔서 내일 버시라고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 정도면 정말 다 가르쳐 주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피디님도 당장 버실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냥 상품 일 페이지에 있는 걸 제가 가져왔기 때문에 당장 오늘 시작해서 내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겠죠, 이 정도면.
대표님은 하루에 부업으로 쿠팡을 두세 시간 정도만 하신다고 했는데 어떤 일에 시간을 쓰시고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보통 제가 딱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를 보통 해요. 처음에 한 시간 정도는 한 상품 등록 한 삼십 개 정도를 올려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아마 열 개 올리는데 한 삼십 분이면 될 거예요. 나머지 한 시간은 주문을 처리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상품 등록도 매일 하지 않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한 달 하고 한 달 안 하고 한 달 하고 한 달 안 하고. 왜냐면 제가 그 한 달 동안 빡세게 올려놓은 그 제품이 그 다음 달 매출을 끌어올려주거든요. 그래서 상품 등록도 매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컴퓨터 아예 하루 종일 안 할 때도 있어요. 주말에는 그냥 안 해요. 그래서 되게 단순해요. 되게 하는 게 막 머리 쓰고 이런 게 없어가지고 어떤 게 과연 지금 유행을 타냐, 어떤 게 트렌드로 타냐 뉴스를 맨날 쳐다볼 필요도 없고 그냥 이 사이트 하나만 있으면 되니까.
이 상품을 내가 사야 되는 거 아닌가요? 판매를 하려면?
맞습니다.
그러면 재고를 쌓아둬야 되는 거 아닌가요?
굳이 재고가 필요 없는 게요. 아까 제가 여기 보시면 에누리에서 그냥 클릭을 해볼게요. 전국에서 이 제품을 최저가로 살 수 있는 사이트라고 했죠. 그럼 바로 최저가 구매하기를 눌러볼게요. 그럼 지금 어디로 이동하죠?
옥션이네요.
옥션으로 이동이 돼요. 그럼 저는 제가 재고를 쌓을 필요 없이 이 공식몰에서 구매를 하면 끝인 거예요. 그럼 저는 제가 포장을 해서 보내는 게 아니고 원 판매처에서 알아서 배송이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전 중간에 껴서 주문만 처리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재고가 없으니까 굉장히 리스크가 없겠네요.
그쵸? 재고 리스크 없지, 들어가는 유지비 없지, 광고비도 없지. 그래서 부담 없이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뭐 휴지 같은 생활용품들이야 찾아보면 있겠는데 이슈가 되는 그런 상품들 어떻게 대표님은 찾으세요?
근데 제가 이런 데일리 상품은 그냥 알려드릴 수 있는데 트렌드 상품까지는 진짜 풀기 어려운데, 아, 진짜 풀어도 되나?
좀 풀어주세요.
아, 풀어드려요? 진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네이버 들어오면 저희가 스토어가 있어요. 스토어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들어오면 여기도 베스트가 있죠. 이 베스트 한번 눌러볼까요? 이 베스트를 누르니까 이 내 또래를 위한 클릭해 볼게요. 보시면 연령대별로 오늘 사람들이 어떤 키워드를 찾는지를 볼 수 있는 사이트예요. 제가 이십 대니까 이십 대가 베스트로 찾는, 지금 많이 찾는 신규 키워드가 뭘까를 이 사이트만 봐도 알 수 있는 거예요. 따로 제가 뉴스를 볼 필요도 없어요. 한번 내려볼게요. 보시면 아, 이춘삼 짜장라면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저도 지금 사이트 보여드리면서 처음 지금 보거든요. 그러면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이십 대 분들은 이춘삼 짜장라면을 지금 당장 오늘 굉장히 많이 찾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 이춘삼 짜장라면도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쿠팡에? 이게 지금 하나에 천이백 원인데 한번 제가 검색을 해볼게요. 이춘삼 짜장라면. 배송비까지 해서 사천 원인 제품이 누군가 만 팔천 원에 팔고 있고, 보시면 누군가는 이만 삼천육백 원, 누군가는 이만 구천 원, 이런 식으로 쿠팡에서 누군가는 비싸게 이미 팔고 있다는 거죠. 이 안에서 남들이 모르는 가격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이걸 아무도 몰라요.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여기서 더 많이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따로 저한테 뭐 돈 주실 필요도 없고요. 저 받는 것도 솔직히 필요 없고요. 피디님 혹시 지금 간절하시나요? 당장 부업을 하고 싶으시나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십사 시간 동안 무료로 정보를 드리는 소통방이 있어요. 이 방에 피디님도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방금 알려드린 휴지 있죠? 팔려면은 뭐가 있어야 될까요? 사업자 등록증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보통 사업자 등록증 하는 것도 안 알려줘요.
네.
근데 저는 사업자 등록이랑 통신 판매업이랑 이 휴지를 팔 수 있는, 피디님이 오늘 당장 돈 버실 수 있게 쿠팡 계정 세팅까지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쿠팡 계정까지 세팅하셔가지고 이 휴지 파셔서 당장 내일부터 돈 버실 수 있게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쿠팡으로 부업을 네. 시작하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고 싶은 말 있으시면.
사람들이 부업을 하는 이유가 당장 다음 달부터 고정비를 해결해야 되니까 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도 진짜 부업을 열 가지 이상 넘게 해보면서 부업 강의만 이천만 원 넘게 쏟으면서 느낀 게 당장 벌 수 있는 부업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요즘에 시중에 있는 교육들은 어, 부업 강의가 아닌 사업 강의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 많은 부업들 중에서 당장 내일부터 제가 돈 벌 수 있는 부업은 진짜 쿠팡 부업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발 사업 강의 듣지 마시고 오늘 시작해서 내일 버는 부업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